もしもーし、おかしいね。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해군 삼 대장 보스 배틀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보스 배틀 공략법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보스 배틀은 해군 삼 대장을 클리어하는 챌린지 배틀입니다. 보스 등장 시간은 여섯 시간마다 바뀌어서 나오며 나의 랭크와 파티 동합력에 맞게 보스 레벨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소지한 캐릭에 따른 스코어 보너스가 있어서 여섯 캐릭을 맞게 세팅해주면 됩니다. 캐릭 세팅 시 스코어 보너스를 추가로 더 획득 가능합니다. 게임 플레이 전 알아둬야 할 정보가 있어요. 보스 배틀을 하려면 배틀 카드가 필요한데 리그 배틀과 포인트 교환소에서 포인트 교환으로 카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스 배틀인 만큼 차징 공격을 하는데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걸 회피 못하면 한방에 이렇게 될 수 있으니 대비를 하는 게 좋아요. 자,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카이누의 마그마 공격 준비 때 마그마가 떨어지는 그림자를 벗어나 회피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쿠잔의 냉기 공격 준비 시 쿠잔 뒤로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피한다면 공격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키자루의 공격 준비 시 주위에 보이는 얼음 기둥으로 대피하세요. 그러면 피해를 입지 않고 쉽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보스 실드 파괴 시 데미지가 증가되니 대스킬 공격을 하고 항상 깃발을 선점해서 부스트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이제 보스 배틀 플레이 영상입니다.
もしもーし、おかしいね。
보스 속성에 맞게 캐릭을 세팅해주세요. 키자루는 녹속성이니 벽속성 캐릭으로 해야 합니다. 물론 센 캐릭으로도 상관없는데 데미지 차이가 좀 있어요. 초반엔 보스가 깃발 선점 못하게 막아주세요.
遅いね。
보스 실드 브레이크 시 스킬을 다 써주세요. 그래야 데미지를 두 배 이상으로 줄 수 있습니다. 보스 레벨가 적다면 쉽게 클리어 가능하지만 이십삼 정도만 올라가도 체감이 올 정도로 강력해지네요. 깃발은 항상 뽑아주세요. 중간 보스를 처리하고 이제 보스한테 총공격, 그리고 마무리. 자, 이제 격파를 했으니 보너스를 확인해볼게요. 중간에 보이는 이벤트 조각을 모아서 교환소에서 교환해요. 이벤트 캐릭 넣어서 보너스도 확실히 챙기세요. 이렇게 누적 스코어를 쌓아서 보상을 획득하면 됩니다. 자, 이제 교환소에 가볼까요? 보상받은 조각으로 교환소에서 필요한 걸 구매하세요. 그 중에 계승 메달로 교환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 이벤트 메달은 추가 데미지를 주는 메달이네요. 사보마젤란, 쿠잔 등 이런 특성 캐릭에 세팅하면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특성 메달입니다. 전 사보에다 넣어봐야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보스 배틀을 하면 될 것 같네요. 확실히 보스 레벨이 높아질수록 힘들어 보상도 되고 영상 본 분들 모두 보스 배틀 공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벌써 헤어질 시간이네요. 재미나게 보셨나요? 다음엔 보스 배틀 영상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